박서진, 현역가왕 이 갈라쇼에서 빛나다. 폭발적인 무대로 설운도 다섯 번이나 눈물. 의심할 수 없는 재능. 터무니없는 소문을 깨부수다. 지난밤 한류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무대가 펼쳐졌다. 한가로운 저녁 시간, 수많은 이들의 기대 속에 열린 현역가왕 이 갈라쇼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그야말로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마법 같은 퍼포먼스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음악 경연의 장을 넘어 젊은 예술가들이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진정한 예술의 장이었다. 박서진은 그동안 쌓아온 수많은 연습의 땀방울과 자기개발의 결실을 한껏 뽐내며 무대 위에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켰다. 무대에 커튼이 올라서자마자 박서진은 차분하지만 힘있는 눈빛으로 관객들을 향해 미소를 지었다. 그의 맑고 청아한 음색이 스피커를 타고 퍼지기 시작하자 현장에 모인 모든 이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음악과 감정이 하나 되어 흘러나오는 순간들이 연달아 펼쳐졌다. 음악의 리듬에 맞춰 박서진은 우아하면서도 역동적인 춤 동작을 선보였고 그 과정 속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해석을 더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다. 이번 갈라쇼는 단순히 경쟁의 장이 아니라 여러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예술의 축제였다. 젊은 아티스트들이 한데 모여 각자의 개성과 열정을 무대 위에 펼치는 가운데 오랜 시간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이어온 선배 아티스트들도 깊은 감동을 금치 못했다. 그 중에서도 설운도는 박서진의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눈시울을 붉히며 무려 다섯 번이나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격을 감추지 못했다. 설운도는 오랜 세월 트로트의 거장으로서 수많은 명곡과 명공연을 남겼지만 오늘 밤 박서진의 불꽃 같은 열정과 무대 장악력 앞에서는 자신도 모르게 감동의 눈물을 감추지 못한 것이다. 박서진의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그가 얼마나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과 열정을 지니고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해 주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강렬하게 울려 퍼졌고 한음 한음마다 깊은 감성이 담겨 있었다. 관객들은 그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순간마다 박수를 보내며 함께 호흡하는 듯한 생생한 감동을 나눴다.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부드러운 감미로움으로, 때로는 폭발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뒤흔들며 음악과 하나가 되는 그 찰나를 온전히 즐기게 만들었다. 이번 갈라쇼의 무대는 박서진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와 함께 무대 위를 누비던 동료 아티스트들 역시 각자의 개성을 뽐내며 치열한 경쟁과 우정의 장을 만들었다.
김용빈과 송비나는 이미 예선 단계부터 눈부신 실력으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이번 결승 무대에서 정면 승부를 펼칠 준비를 마쳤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어 어느 한쪽의 결과가 쏠릴 것이라는 예측조차 어려웠다. 김용빈은 감미로운 보이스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어루만졌고, 송비나는 폭발적인 성량과 무대 장악력으로 단숨에 분위기를 장악하며 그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냈다. 김용빈과 송비나의 대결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트로트 음악이 지닌 예술적 가치와 감동을 재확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두 아티스트는 각자의 방식으로 음악에 대한 헌신과 열정을 표현하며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물을 선보였다. 서로에 대한 깊은 존경과 우정이 배어있는 가운데 그들은 한층 더 성숙한 음악가로서의 면모를 보이며 미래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자 하는 의지를 뚜렷하게 드러냈다. 이들의 무대는 실시간 생방송으로 진행되어 시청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그 열정적인 순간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었다. 무대 뒤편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의 명가로 손꼽히던 선배 아티스트들이 박서진과 후배들의 열정을 지켜보며 따뜻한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다. 한편 이번 갈라쇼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젊은 재능들이 자신을 자유롭게 표출하고 세대 간의 소통과 화합을 이루는 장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관심과 찬사가 이어졌다. 현장에서 뿐만 아니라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박서진의 공연 장면이 빠르게 확산되며 수많은 팬들이 그의 놀라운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수많은 조회수와 함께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면서 그의 이름은 다시 한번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박서진이 무대 위에 오른 순간부터 그의 모든 움직임과 표정에는 깊은 열정과 확신이 묻어 있었다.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경험이 녹아있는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기교를 넘어서 음악 그 자체를 살아 숨쉬게 만들었다. 그의 음색은 무대를 가득 채우며 마치 한 편의 서사시를 들려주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한 곡 한 곡이 이어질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음악 여정에 동참하는 듯한 몰입감을 느꼈고 그 과정 속에서 박서진의 예술적 영혼과 진심 어린 메시지가 온전히 전달되었다. 또한 이번 공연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앞으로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출발점으로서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박서진의 무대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고스란히 이어받으면서도 새로운 감각과 현대적인 해석을 더해 젊은 층에게도 큰 인상을 남겼다. 그의 혁신적인 무대 연출과 감각적인 안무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음악의 경계를 넘어선 새로운 예술적 시도를 보여주었다.
이와 같은 도전 정신은 앞으로 한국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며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김용빈과 송비나의 치열한 경쟁 또한 이번 무대의 중요한 한 축을 이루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스타일과 음악적 색깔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공통적으로 음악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아낌없이 보여주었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들을 선사했다. 김용빈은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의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했고, 송비나는 강렬한 음색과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단숨에 무대의 분위기를 압도했다. 이들의 대결은 단순한 실력 경쟁을 넘어 음악을 통한 감동의 교감과 예술적 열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순간이었다. 공연이 진행되는 내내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고하게 펼쳐 보였다. 그의 무대에는 오랜 시간 축적된 노하우와 무대 경험이 그대로 녹아 있었으며, 이는 관객들로 하여금 단순히 눈으로 보는 즐거움을 넘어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을 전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박서진의 열정적인 모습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 울림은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에 담긴 진심 어린 이야기와 감정은 관객들에게 자신들도 함께 그 여정의 일부가 되었다는 느낌을 선사하며 단순한 경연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냈다. 무대 뒤에서는 스태프와 관계자들이 서로의 눈빛을 교환하며 오늘 밤 이루어진 감동의 순간들을 되새겼다. 그들은 오랜 시간 준비해온 무대가 드디어 결실을 맺는 모습을 보며 박서진과 함께한 모든 아티스트들이 얼마나 큰 도약을 이뤄냈는지에 대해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러한 열정과 노력의 결실은 단순히 한 편의 공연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소중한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한편 이번 현역가왕 이 갈라쇼는 방송이 끝나자마자 수많은 전문가들과 평론가들 사이에서 극찬을 받으며 앞으로의 트로트 시장에 큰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었다. 각종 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박서진의 무대를 두고 오늘 밤 그는 단연 최고였다라는 찬사가 쏟아졌으며 그의 무대 장면을 담은 영상들은 순식간에 수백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바이럴 현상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밝히는 한 줄기 빛과도 같았다. 이번 무대를 통해 박서진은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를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그의 무대는 어려운 시기를 지나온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음악이 가진 힘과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귀중한 순간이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이 쌓아온 열정과 노력을 여실히 증명하며 앞으로 한국 가요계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으로 우뚝 설 것을 예감케 했다.
또한 이번 갈라쇼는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 소통의 장이기도 했다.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트로트 음악이 젊은 감각과 만나 새로운 변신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박서진의 무대는 선배와 후배, 그리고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어우러지는 소중한 경험으로 기록되었다. 설운도와 같은 선배 아티스트들이 박서진의 무대를 보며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그동안 지켜봐온 트로트 음악의 흐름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대변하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이처럼 예술가들 사이의 깊은 존경과 우정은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의 건강한 경쟁과 발전의 원동력이 될 것이다. 또한 무대 후반부에 이어진 인터뷰 시간 동안 박서진은 자신이 음악에 매료되게 된 어린 시절의 이야기와 무대 뒤에서의 고된 연습 과정, 그리고 지금의 자신을 있게 한 수많은 도전들을 솔직하게 고백했다. 그는 내가 이 무대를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했던 이유는 단순히 가수가 되기 위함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하고 싶었기 때문이라는 말을 남기며 자신의 철학과 비전을 관객들에게 진솔하게 전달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무대를 마치고 난 후에도 오래도록 기억될 만한 감동의 메시지로 자리 잡았다. 더불어 현장에서 만난 다른 아티스트들과의 화기애애한 모습도 이번 무대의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왔다. 김용빈과 송빈아는 물론 오랜 세월 트로트 음악의 거장으로 손꼽히는 선배들과 후배들이 서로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격려하는 모습이 곳곳에서 포착되었다. 이들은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함께 이 길을 걸어온 동반자로서 서로의 재능과 열정을 인정하며 미래를 향한 희망을 나누었다. 한동안 이어진 치열한 경연과 감동의 순간들이 오늘 밤 하나의 큰 물결로 이어졌고 그 물결은 현장에서 직접 응원한 팬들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를 통해 생생하게 전달되었다. 온라인상에서는 이런 무대는 다시 없을 것이다. 박서진의 무대는 내 인생 최고의 감동이었다 라는 찬사가 이어졌으며 관객들은 자신들도 모르게 눈물 짓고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의지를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고 입을 모았다. 마지막으로 이번 현역가왕 이 갈라쇼는 단순히 한 번의 경연을 넘어서 앞으로 펼쳐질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박서진을 비롯한 모든 아티스트들은 이번 무대를 통해 음악에 대한 진정한 열정과 헌신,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존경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이들의 무대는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 한국 음악 문화의 발전과 보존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오늘 밤 무대 위에서 펼쳐진 한편의 서사시는 박서진의 눈부신 재능과 그와 함께하는 동료 아티스트들이 만들어낸 예술적 조화로 완성되었다. 그의 목소리와 안무, 그리고 한순간의 감동이 모여 하나의 커다란 예술 작품을 이루었고 이 작품은 단순한 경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무대에 서 있는 모든 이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음악에 담긴 이야기를 느끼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품게 되었다. 이처럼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한순간의 공연이 아니라 한 시대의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었다. 그의 불꽃 같은 열정과 독창적인 무대 연출은 앞으로 한국 트로트 음악이 나아갈 방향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제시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음악이 주는 위로와 감동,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솔한 이야기에 마음 깊이 공감하였으며 이번 공연은 한국 대중음악의 한 획을 그을 명작으로 기억될 것이다. 오늘 밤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한 사람의 열정과 예술적 도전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해 주었다. 박서진의 연주는 마치 한 편의 서사시와 같았고 그 서사시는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졌다. 그가 보여준 무대 위의 모든 순간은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으로 남을 것이며 이번 공연을 계기로 한국 트로트 음악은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계기가 될 것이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스튜디오와 방송국 안팎에서는 박서진의 공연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여러 평론가와 음악 관계자들은 그의 재능에 의심의 여지가 없음을 인정하며 이번 무대가 단순한 한 번의 경연이 아니라 미래를 예고하는 대서사의 시작임을 강조하였다. 각종 인터뷰와 토론에서는 그의 목소리에는 세월의 무게와 동시에 젊은 열정이 공존한다라는 평이 오갔고 이는 많은 이들이 공감하는 바였다. 이처럼 박서진은 단순히 화려한 무대를 선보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대 간의 간극을 메우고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도전 정신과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의 전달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그의 공연은 오늘 밤 한 자락의 감동과 여운을 남기며 앞으로 펼쳐질 한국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귀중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오늘 밤 현역가왕 이 갈라쇼 무대에서 펼쳐진 모든 순간들은 오랜 시간 기억될 예술적 유산으로 남게 될 것이다. 박서진의 불타는 열정, 김용빈과 송빈아의 치열한 경쟁, 그리고 설운도의 감동 어린 눈물까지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은 이번 공연은 단연 코앞에 펼쳐질 미래의 한 획을 긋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처럼 터무니없는 소문과 불필요한 오해들을 깨부수며 오로지 음악과 열정만이 남은 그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감동의 원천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오늘 밤 박서진이 선보인 폭발적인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시청의 즐거움을 넘어 음악이 주는 치유와 감동의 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다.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마다 관객들의 심장을 울렸고 그 울림은 생방송을 통해 전국으로 퍼져나가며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앞으로도 박서진을 비롯한 모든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자신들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와 열정을 무대 위에 펼치며 한국 음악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오늘 밤의 무대가 남긴 감동과 여운은 단지 한순간의 기억으로 머무르지 않을 것이다. 박서진의 불꽃 같은 에너지와 그와 함께한 모든 아티스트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이 위대한 공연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음악의 가치와 예술적 진실을 우리 모두에게 일깨워 주었다. 이러한 감동의 순간들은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의 한 축을 담당하며 미래 세대에게 큰 영감과 도전의 메시지로 전해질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현역가왕 이 갈라쇼 무대에서 드러난 박서진의 의심할 수 없는 재능과 그가 선보인 폭발적인 무대 장면은 터무니없는 소문과 오해를 단숨에 불식시켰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열정과 자신감은 단 한순간도 관객들의 마음을 놓치지 않았으며 이 자리를 빛내준 모든 이들이 한 목소리로 그를 칭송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 오늘 밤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그의 무대가 앞으로 한국 트로트 음악에 불어넣을 혁신과 도약을 예고하는 서막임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이처럼 오늘 밤 펼쳐진 감동의 무대와 치열한 경쟁의 현장은 오랜 시간 기억될 한편의 예술 서사로 남게 될 것이다. 박서진, 김용빈, 송비나 그리고 설운도를 비롯한 모든 아티스트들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놀라운 공연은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과 희망을 전하며 앞으로 펼쳐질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그리하여 오늘 밤 무대 위에서 빛난 박서진의 이름은 다시 한번 한국 대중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로 기록되었으며 그의 폭발적인 무대는 관객들로 하여금 진정한 예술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었다. 음악과 열정, 그리고 진심 어린 소통이 어우러진 이번 갈라쇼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해줄 것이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데 큰 기여를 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오늘 밤에 한편에 서사시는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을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 박서진과 함께 무대 위에서 열정을 불태운 모든 이들의 노력이 한데 모여 이루어낸 위대한 예술적 유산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처럼 뜨겁게 빛난 무대와 그 속에 깃든 진심 어린 이야기들은 한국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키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미래를 위한 당당한 발걸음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박서진이 오늘 밤 선보인 눈부신 무대는 그 자체로 한편의 예술작품이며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영원한 감동의 울림을 남겼다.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도전의 불씨가 되기를 바라며 이번 현역가왕 이 갈라쇼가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이정표로 남게 될 것을 기대해본다.